우리가 어느새 이사야서 육십육 장 중에서 사십팔 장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의 구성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본다면, 이사야는 어, 마치 성경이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있는 것처럼 어, 육십육 장 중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전반부, 그 다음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후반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장까지는 주로 이스라엘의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사십 장부터는 이스라엘의 영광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다. 이렇게 크게 보면 그렇습니다. 어, 그 사이에 우리가 살펴봤지만은, 어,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어, 주로 유다를 향한 어떤 그 예언, 어, 그리고, 에, 그 이후에 열방을 향한 예언, 그리고 또 주의 날 심판을 향한, 어, 예언, 그리고 이스라엘의 화와 회복에 대한 부분이 전반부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전반부의 끝에는 히스기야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오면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예언이, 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사십구 장부터 오십칠 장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스라엘의 영광에 대한 예언이 오십팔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는, 어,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예언의 이제 마지막 장 사십팔 장인데, 사십팔 장은, 어, 사십 장에서 사십칠 장까지의 내용을 좀 요약해 놨다. 거의 그 수준이다. 이렇게 보면, 에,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앞부분에서 먼저 봅니다. 이 앞부분에서는, 어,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한 구절 한 구절 보면서 예, 일 절에서 팔 절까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 절 봅니다. 오 야곱의 집이여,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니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불리고 유다의 물들에서 나왔으며 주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언급하나 진리 안에서 하지도 아니하고 의 안에서 하지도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어, 어찌 보면 좀 너희가 좀 문제가 좀 있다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어, 야곱의 집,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불리면서 또, 에, 유다의 물들, 이 말은 유다의 자손이다 이 말이죠. 유다의 자손이면서 또 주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맹세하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언급을 하고 있다. 이것을 들먹이고 있다. 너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이런 식으로 들먹인다 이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에, 하지 않는 게 있는데 뭐냐면 진리 안에서 하지도 아니하고 의 안에서 하지도 않는다. 어, 진리 안에서 이 말은 사실은 진실하지도 않고 또 의롭지도 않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너희는 그렇지 못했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이 절에도 계속되는데 이는 그들이 자신들을 거룩한 도시의 백성이라 하면서, 거룩한 도시는 어디를 얘기할까요? 예루살렘이죠. 그렇죠? 예루살렘 백성이라 하면서 그들 스스로 이스라엘 하나님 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그의 이름이니라. 그들 스스로 이스라엘 하나님 위에 머물러 있다. 참, 이 위에 머물러 있다는 게 어, 어떤 의미일까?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백성이라고 부르고 스스로 우리는 예수, 예루살렘 백성이야. 그러면서 이 하나님 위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 위에 나는 이제 머물고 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생각을 갖는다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보면 진실하지도 않고 의롭지도 않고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다. 아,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이전의 일들을 밝히 알렸고 그것들이 내 입에서 나왔으며 내가 그것들을 보였느니라. 내가 그것들을 갑자기 행하니 그것들이 이루어졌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처음부터 이전의 일들을 밝히 알렸고, 이전의 일이라는 것은 어, 태초부터 있는 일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실상은 이사야 당시에서 이전의 일은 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그 일, 그 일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일들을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행했어요. 그대로 다 행했습니다. 근데 사 절에 보면 너는 고집이 세고 네 목은 쇠힘줄이며 네 이마는 놋이라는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내가 처음부터 그것을 네게 밝히 알렸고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그것을 네게 보였나니 이것은 네가 말하기를 내 우상이 그것들을 행하였으며 내 새긴 형상과 내 주조한 형상이 그것들을 명하였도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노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고집이 세고 아주 목이 아주 <laughs> 견고하게 빳빳한 목을 가지고 쇠심줄처럼, 그리고 이마는 놋이다 이 말이지. 다시 말하면 뻔뻔하기 그지없다 이 말이죠. 아주 그냥 단단해. <laughs> 어. 그래서 미리 말을 해줬다. 예언을 미리 해줬다. 그래야 내가 얘기한 거 그대로 됐지? 할 말 없게. 응. 만약에 그 미리 얘기를 안 해주면, 아, 그거 하나님 해주셨는지 아니면 또 다른 우상이 했는지, 아니면 우리 실력이 좋아서 그랬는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한마디로 고집 세고 아주 그냥 어? 목이 뻣뻣하고 어? 아주 이마가 노시라서 뻔뻔하기 그지없는 이런 부끄러운 줄 모른단 말이죠. 응, 이런 너의 성품 때문에 내가 미리 얘기하고 시행을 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육 절 보시면 네가 이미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그것을 밝히 알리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이때부터 새로운 것들 곧 숨겨진 것들을 네게 보였나니 너는 그것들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그것들은 지금 창조되었고 태초부터 있지 아니하였나니. 과거에 내가 예언을 하고 성취를 했지만은 지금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여태까지 없었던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여태까지 없었던 거라고. 너희들 전혀 몰랐던 거야. 그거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왜냐? 칠 절에 보면 그것들은 지금 창조되었고, 그죠? 지금 창조되었고, 누가? 하나님이 만드셨고, 태초부터 있지 아니하였다. 곧 네가 그것들에 대하여 들은 날 전에는 있지 아니하나니라. 어, 이것은 네가 말하기를 보라 내가 그것들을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laughs> 아, 이것도 어? 얘기 안 하고 했으면 아, 그거 알고 있던 거예요 라고 이렇게 아주 그냥 건방지게 얘기할 거란 얘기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팔 절에서 참으로 네가 듣지도 못하였고 참으로 네가 알지도 못하였으며 참으로 네 귀가 열리지도 아니한 그때부터였느니라. 이는 네가 심히 반역하려고 하며 태에서부터 범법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기 때문이라. 음, 이스라엘이 틈만 나면 하나님을 반역해가지고 하나님도 많이 식상하신 것 같아요. 어? 어. 태로부터 범법자 누구를 얘기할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응? 태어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에서의 발목, 뒷 발목을 잡고 나왔잖아. 응? 태로부터 이게 <laughs> 그 야곱을 하나님 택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아예 태부터 이렇게 선한 존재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사실은 태로부터 그런 그 범법 행위를 하는 그런 종자다 이거죠. 그런 종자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뭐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도 어? 정말 나는 본래 이렇게 택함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예, 그래서 이런 그 내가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일은 새로운 일인데 그 새로운 거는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전에 없었던 그 일을 지금 내가 얘기를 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구 절부터는 우리가 십일 절까지 읽었었는데 여기에는 그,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뭘 하려고 그러느냐, 뭘, 뭘 하려고 그러는지 뒤에 보면 또 앞에서 우리가 사십 장에서 사십칠 장까지 보면 뭘 하려고 그랬는지를 압니다. 뭐냐면 지금 그 당시, 다시 말하면 이사야가 예언자, 예언 활동을 했을 때 당시는 남왕국 유대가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그 끌려가거나 그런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한 백 년 후의 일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벨론에 끌려간 상태에서 그 바벨론으로부터 다시 어, 출애굽처럼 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이키는 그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구 절에 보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분노하기를 더디하고 내 찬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해 참고 너를 끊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아, 이스라엘 백성을 아예 버리지 않고 왜? 내 이름 때문에, 내가 너를 택했다는 그 이름 때문에, 그죠? 어, 내가 너를 택하고 너를 복주겠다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명예 때문에 어찌 보면, 네. 그래서 에, 버리지 않겠다, 내가 참아내겠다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십 절 보시면 보라, 내가 너를 단련하되 은과 함께 단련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고난의 영광로 속에서 택하였노라. 이것은 상당히 어, 다른 성경 구절들과 에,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어, 쉽지 않은 구절입니다. 보통은 내가 너를 단련하되 은과 함께 은, 은을 도가니에서 단련한 것처럼 단련하고 이렇게 했으면 쉬운데 은과 함께 단련하지 아니하고 그랬단 말이죠. 아니, 단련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고난의 영광로 속에서 택하였노라. 이게 어떤 의미일까? 예, 성경에 보면은 어, 은을 어, 일곱 번 또 여덟 번 이렇게 어, 정화시키는 작업을 마치 순수하게 하기 위해서 어, 하는 작업을 여러 차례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은은 그 고난의 도가니 속에서 엄청나게 시련을 당해야 되잖아. 그런데 그렇게까지 아니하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큰 긍휼을 베푸셔가지고 니네들이 완전하지 않지만, 순수해지지 않았지만, 그죠? 흠투성이지만 그래도 내가 너를 내 이름 때문에, 어? 내 이름이 부끄러움 당하지 않, 않으려고 너를 끄집어냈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은, 용광로, 성경에 보면 도가니로는 은을, 풀무로는 금을, 또 칭찬으로는 사람을 단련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은과 함께 단련하지 아니하고 용광로 속에 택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그거는 시련 속에서 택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어, 애굽의 고난에서 이렇게 끄집어내기도 했고, 이제는 바벨론의 고난에서 끄집어내실 것을 사실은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그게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난을 통해서 완전함에 이르러서가 아니라 은과 함께 단련하지 아니했다는 말을 통해서 봤을 때 완전해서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명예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어, 다른 우상한테 주지 않기 위해서, 그죠? 어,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져 내시겠다. 십일 절 보면 나 자신을 위하여, 곧 나 자신을 위하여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왜냐하면 어찌 내 이름이 더럽혀지겠느냐. 내가 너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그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고달퍼가지고, 어, 우리를 구원해주는 사람은 어떤, 어떤 존재라도 우리가 신으로 모시겠다. 만약에 이런, 어, 지경까지 있게 되면 어떻게 하겠냐고. 어? 어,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라 어떤 그 이방 신이 했다든지, 그죠? 예, 예, 인간의 힘이 했다든지, 인간의 지혜가 했다든지, 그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지 않도록, 어, 이들이 불완전하지만 그 상태에서 건져내주실 일을 지금 계획하시고 실행하실 것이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 내게 귀를 기울이라 오 야곱 곧 이스라엘아, 내 부름을 받은 자여, 내가 그이니 나는 처음이며 내가 또한 마지막이다. 내가 누군지를 이스라엘 백성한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섬겨야 될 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가 크다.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다. 그 얘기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처음이고 내가 마지막인 그런 하나님인데 그가 너를 불렀다. 그가 너를 불렀다. 이 말이에요. 네. 십삼 절 내 손이 또한 땅에 기초를 놓았고 내 오른손이 하늘들을 펼쳤나니, 천지를 창조했다는 얘기죠. 내가 그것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함께 일어서느니라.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얘기죠. 십사 절 너희 모두는 스스로 모여 들으라. 그들 중에 누가 이것들을 밝게 하려느냐? 그들 중이라는 것은 천지 만물 중에서 이 말이죠. 어, 누가 이것들을 밝게 하려느냐? 주가 그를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신이 기뻐하는 바를 바벨론에 행하겠고 그의 팔이 갈대아 사람들 위에 있으리로다. 주가 그를 사랑하였으니, 다시 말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였으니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 바벨론에 또 갈대아 사람들 그 위에 하나님께서 권능을 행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겠다 하시는 말씀을 여기서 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 보면 나 곧 내가 말하였고 참으로 내가 그를 불렀으며 내가 그를 데려왔나니 그가 자신의 길을 형통하게 하리라. 내가 말하였고 그를 불렀고 그를 데려왔다. 그가 자신의 길을 형통하게 하리라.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면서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한, 사용하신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사왕 고레스입니다. 여기서 그는 고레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레스를 불렀고 고레스를 내가 데려왔다. 그가, 고레스가 자신의 길을 형통하게 하리라. 어, 고레스가 그 일을 어, 잘 해낼 것이다 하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레스에게 명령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한테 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해라. 그래서 이, 사실 고레스가 등장했을 때는 어, 우리가 알지만 어, 비씨 오백삼십구 년쯤이거든요. 오백삼십구 년쯤, 오백삼십구 년, 팔 년, 뭐 칠 년 이 정도 되는데, 에, 이게 지금 어, 이사야가 예언했을 때가 한 칠백 년쯤 되니까 물, 무려 한 백육십칠 년, 백육십 년이나 백칠십 년 그 후에 일어날 사람의 그 이름까지를 사실은 이사야에서 보면 지칭을 해놨습니다. 그죠? 자, 왜? 하나님께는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잖아요. 하나님께는 숨길 게 없습니다. 내 이름을 나만 안다고 생각할 것이고 내 이름을 아버지가 지어주기는 모를 것이다 라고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 일을, 큰 일을 행할 것인데 그렇게 하게 되는 그런 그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그것을 은밀한 중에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 말이 있던 때부터 내가 거기 있느니라. 이제 주 하나님과 그분의 영께서 나를 보내셨느니라. 하나님과 성령께서 보내심을, 성령께 의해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 여기서 어, 이 나는 이사야 예언자를 지칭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나 상징적으로 보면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죠. 음. 어, 아무튼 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십칠 절 보면 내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인 주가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너를 가르쳐 유익하게 하고 네가 마땅히 갈 길로 너를 인도하는 주 네 하나님이라. 그죠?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한테 이렇게 가르쳐서 이렇게 어, 갈 길을 인도하시는 이유는 그 이스라엘 민족이 유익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손해보도록 고난당하도록 그렇게 가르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유익하도록, 우리가 잘 되도록 사실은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꾀를 내고 하나님을 불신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불신하고 우리의 꾀를 부리다가 하나님이 예, 예비하신 그런 복을 놓친 뿐이지. 어? 이것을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구속자여 이스라엘 거룩하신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를 인도하는 주 내 하나님이다. 십팔 절 오 네가 내 명령들에 귀를 기울였더라면 좋았으리라. 그리하였더라면 네 화평이 강 같을 것이요 네 의가 바다의 파도들 같았으리라. 그러니까 내 명령을 제대로 잘 들었더라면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그죠? 내게 바다 같은 의. 어, 찬송에는 내게 바다 같은 사랑 이렇게 어, 돼 있지만 성경에서는 어, 강 같은 평화에 바다 같은 의 이렇게 어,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십구 절 보면 계속해서 내 명령을 잘 따랐더라면 그 가-, 가정하에 네 씨가, 네 후손이 그 말이죠. 또한 모래 같고 네 뱃속에서 나오는 후손이 그곳에 자갈같이 되었을 것이요. 숫자가 무수하다는 얘기죠. 그의 이름이 끊어지지도 아니하고 내 앞에서 멸절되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이 멸절이라는 말을, 어, 단어를 여기서 보게 되는데, 우리가 알지만 이사야 당시에 그때 북왕국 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남은 거는 이제 남왕국 유대죠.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 그 다음에 이제 레위 지파, 그죠? 음, 이렇게 남아 있었는데 그 나머지는 지금 멸절된 거나 마찬가지라고. 왜? 내 말을 좀 잘 듣지 좀 하는 그런 말씀을 여기서 하시는 겁니다. 예, 그렇지만 새 일을 행할 건데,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할 건데, 그것은, 어, 고레스를 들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갔던 너희들을 내가 끄집어낼 것이다. 그 얘기를 지금 예, 하시는 중입니다. 이십 절 보시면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 갈대아 사람들로부터 피하고 노래하는 목소리로 너희가 밝히 알려 이것을 말하여 그것을 땅끝까지 말하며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자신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도다 하라. 어, 갈대아에서 바벨론에서 이렇게 피하여 나온 다음에 노래를 부르라 이거지. 노래를. <laughs> 어? 노래를 불러 찬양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야곱을 구원해 내셨다 하는 이런 노래를 좀 불러라. 땅끝까지 전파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영적으로 본다면 어, 이스라엘, 영적인 이스라엘, 다시 말하면 우리 죄인들이 구원받게 될 때 그 찬양을 땅끝까지 해라 하는 그런 그, 어, 메시지도 이 속에서 들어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십일 절 보면 그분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사막들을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니 그분께서 그들을 위하여 그 반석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셨고 그분께서 또한 그 반석을 쪼개셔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이거 언제적 얘기입니까? 출애굽 때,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목마르지도 않게 어, 거기서 어, 멸절되지도 않게 그렇게 인도하신다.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제 한 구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사악한 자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시느니라. 어떤 사람이 사악한 겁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대로 행하는 그런 사람을 사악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는 평강이 없다. 그렇지 않으면 평강이 강같이 흐를 것이다. 그죠? 이 말씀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팔 장 정리해 본다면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는 어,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그죠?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또 그들이 잘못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포로로 잡혀갈 것을 아셨지만 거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셔서, 다시 말하면 어, 자기 민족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어떤 구원자를 이렇게 들어서 막 하시지 않고 이방인 왕이었던 고레스를 불러서 그 일을 행하게 하시는, 좀 새롭지 않습니까? 이방인을 불러서 그 일을 행하게 하시는, 거기에는 또 다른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겠지만 오늘 여기서는 그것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이방 죄인들을 구원하심도 또 우리 인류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인류를 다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 또한 이스라엘이 의로워서 완전해서 그들을 건져내신 게 아니라 불완전하지만은 하나님의 그 이름 때문에, 거룩하신 약속 때문에 구원을 내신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의로움이 완전하지 않지만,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서 구원해 내셨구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